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에코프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코프로. 자, 오늘도 육십이만 팔천 원. 에코프로가 오늘 무려 사 퍼센트 급등을 해주면서 자, 요렇게 상승 추세로 방향성이 나오기 시작했다. 자, 요렇게 방향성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에코프로 또 에코프로 비엠까지 어디까지 또 반등 나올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에코프로 비엠입니다. 자, 에코프로 비엠도 여기 보면은 이십칠만 원이 그동안의 강력한 저항 라인이었는데 이 저항 라인을 예, 돌파하면서 계속해서 이제 예, 조정이 이렇게 나왔죠. 오늘 조정이 나와, 조정봉이 나왔지만 그래도 이 이십칠만 원을 깼어요, 안 깼어요? 안 깼어요. 그리고 어제보다도 조금 더 높은 가격인 이십칠만 칠천 원에 예, 종가가 형성을 하면서 자, 이 중심선, 중심선 위에 이제 안착하기 시작했다. 자, 그래서 요 중심선을 여러분들이 딱 알고 계셔야지 된다. 이렇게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 중심선이 그동안 강력한 저항 라인이었는데 에코프로 비엠이 지금 이 중심선 이십칠만 원 가격으로 치면은 이십칠만 원대를 돌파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 나왔고, 지금 에코프로도, 에코프로도 지금 점점 하루하루 요 중심선의 위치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위치가. 자, 보세요. 지금 요 중심선이 요게 무슨 선이냐면은 요게 강력한 지지와 저항을 나타내는 선이에요. 예. 이 강력한 지지와 저항을 나타내는 선을 중심선이라고 부릅니다. 왜냐하면 딱 중심 가격이기 때문에 주가에, 주가의 고점과 저점이 있어요. 이거의 가운데 가격이에요. 그러니까 가운데 가격하고 그 다음에 평균 가격하고는 좀 달라요. 평균 가격은 요렇게 지금 곡선으로 나타나죠. 백이십일 선, 백이십 일 동안의 평균 가격을 나타내는 요 평균 가격은 곡선으로 나타내고, 그 다음에 이 지금 중심선은 고점하고 저점의 딱 가운데 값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요게 바로 뭐예요? 힘겨루기가 위에서 누르고 아래에서 올라가거나, 예, 매도 세력과 매수 세력 간의 힘겨루기가 나오죠. 매수와 매도 세력 간에. 그러면 이 매수와 매도 세력 간의 힘겨루기에서 매도가 이기면은 주가는 내려갈 거 아니에요. 그죠? 그 다음에 매수가 이기면은 주가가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매수와 매도의 딱 가운데 값이 중간 값이단 말이에요. 그 가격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 중간 가격보다 더 올라가면은 매수가 이기는 거고, 오십일 대 사십구예요. 여러분 이런 얘기 들어봤죠? 오십일 대 사십구. 그러면 누가 이겨요? 오십일이 이기잖아요. 무조건 이기는 거 아니에요. 이거라니까요. 그러니까 한 끗발이라도 중심선보다도 올라가면은 상방이 더 이기, 매수세가 더 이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수세가 더 이기니까 올라갈 확률이 높은 거고, 한 끗발이라도 사십구 대 오십일이면은 어떻게 돼요? 매도가 높으면은 매도 쪽으로 이기잖아요. 그러면은 어떻게 해요? 주가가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요 중심선이 무지하게 중요한 거다. 이 얘기를 사 년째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 중심선이 어제는 팔십만 원이었는데 오늘 칠십오만 원까지 또 내려왔어요. 점점 중심선이 내려오고 있다. 그렇다면은 중심선이 내려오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주가가 요렇게 조금만 올라가면 중심선 돌파하겠죠. 중심선을 돌파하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추세가 전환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요 에코프로를 봐봐요. 에코프로를 요렇게 그동안 중심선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요 핑크색 선, 요게 중심선이라 그랬어요. 요 중심선 위에는 위에 있을 때는, 그죠? 위로 딱 올라가기 시작했을 때는 어때요? 주가가 쭉 올라갔죠? 보이죠? 그죠? 중심선 이날 깨입니다. 여기서 여기가 깨지는 거예요. 여기가 깨지니까 어떻게 돼요? 깨지니까 이렇게 쭉 떨어졌어요. 그렇죠? 이렇게 떨어지다가 중심선이 중심선이 이제 더 안 떨어지고 주가가 여기 육십만 원대 버티고 있으니까 중심선이 이제 드, 드디어 내려옵니다. 이렇게 내려오다가 내려왔어. 어디까지 내려오냐? 그거 좀 이따가 말씀드리고, 그리고 나서 요 중심선과의 이격을 좁힌 다음에 요렇게 딱 돌파를 하면은, 중심선 돌파를 하면 어떻게 돼요? 중심선을 돌파하면은 어떻게 되긴 어떻게 됩니까? 요런 식으로 중심선 돌파하면 또 한 번 멋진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요 중심선만큼은 꼭 차트에다가 설정을 해놔라. 이거는요, 에코프로뿐만 아니라 삼성전자도 봐봐요. 삼성전자도 요렇게 요렇게 중심선을 갖다가 딱 설치를 해놓고 보니까 중심선 위로 이천이십삼 년부터 삼성전자가 올라가기 시작을 했죠. 근데 중심선을 깨요, 안 깨요? 한 번도 안 깨고선 계속 간 다음에 이번에 중심선 지지하니까 제가 중심선을 삼 개월 동안 지지하는 법은 세상에 없었다. 이렇게 지지한다는 소리는 삼성전자는 이제 어떻게 해요? 팔만 원 넘어가지고 우주 끝까지 날아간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진짜 지금 슈퍼 폭등 랠리가 삼성전자에서 나옵니다. 자, 요렇게 나올 수 있는 게 바로 어디의 힘이라 그랬어요? 중심선의 힘이라 그랬어요. 중심선의 힘. 중심을 안 깨니까. 그렇다면 중심선을 넘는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이 그 다음 차례 삼성전자 제이의 삼성전자처럼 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지금 만들고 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도 똑같이 중심선을 갖다가 차트에다가 설정을 딱 해놓고, 특히 초보자분들이요, 차트도 볼 줄 몰라요. 아무것도 몰라요. 예, 그러니까 홍주식을 봅니다. 기초가 중요하니까. 그런데 여러분들도 똑같이 중심선을 갖다가 요렇게 피씨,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모바일 앱 있죠. 앱. 앱에도 똑같이 깔아서 볼 수 있어요. 예, 둘 다 똑같이 까는 방법이 여기 요 자료예요. 여기에다가 예, 여러분 차트를 딱 깔아놓고선 보면은 에코프로건 삼성전자, 현대차, 엘지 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종목들 다 딱딱 적용시켜 보십시오. 차트를 보는 게 굉장히 쉬워집니다. 자, 그래서 요 아래 연락처 있죠? 요 연락처에다가 중심선이라고만 딱 써서 보내주시면 요 중심선 설정법을, 예, 요것을 한 분 한 분께 정성껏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코프로 다시 봅니다. 자, 오늘 무려 사 퍼센트나 올랐어요. 아, 오늘 오르는 거 보고 어저께는 에코프로 비엠이 그렇게 오르더니, 그죠? 오늘은 에코프로가 올랐어요. 프로가. 그죠? 자, 그래서 하루는 에코프로 비엠이 오르고 하루는 에코프로가 오르고 좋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제 볼린저 밴드 상단을 뚫기 시작을 했습니다. 요 위에 요 빨간 선 있죠. 요거. 요 밑에 파란 선이 이렇게 있어요. 그죠? 자, 요 선이 뭐라고요? 요렇게 돼 있는 선이 요게 볼린저 밴드입니다. 볼린저 밴드, 비비 밴드라고선 불러요. 볼린저 밴드. 요거는 확산과 이렇게 확산을 했다가 또 이렇게 수축을 하면은 이렇게 수축을 하면 또 확산을 하고 이렇게 반복을 해요. 그렇다는 소리는, 확산을 한다는 소리는 주가가 어느 쪽으로 방향성이 나온다는 소리예요. 방향성. 예. 방향성이 나온다는 소리는 어떻게 해요? 오르든지 내리든지 둘 중에 하나로 움직이게 된다. 그런데 지금 어때요? 상단을, 상단을 자꾸 때리죠? 요 위에 볼린저 밴드 여기 상단이에요. 여기가 밑에가 하단. 상단을 자꾸 때리는 거야. 자꾸 때려. 때리다 보면은 언젠가는 상단을 돌파한다 이겁니다. 지금 상단을 에코프로도요. 극 꽉 압축 밀집 이제 슬슬 끝났습니다. 이 압축이 압축이 될 만큼 이 이격이요. 봐봐요. 요거 요거 자 이제 봐봐요. 요 요 요 빨간 선 요거 볼린저 밴드 상단선이요. 요거를 이제 돌파를 하면서 상단선과의 이 이격이 요 봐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하단이잖아요. 그죠? 예. 자, 요거가 요렇게 있네, 있었는데 이게 이때는 이만큼 넓었어요. 그죠? 잘 봐요. 예, 아주 쉬우니까. 근데 이제는 점점 좁죠. 근데 이제 오늘부터는 어떻게 해요? 이 봐요. 눈으로 딱 확인되죠. 이만큼. 이 길이하고 이 길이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요 길이하고 어떤 게 더 넓어요? 일 번, 이 번. 이 번이 더 넓, 더, 이 폭이 더 넓죠. 그죠? 이 폭이. 이렇게 완전 이해 가죠? 이렇게 완전 이게 압축, 납작하게, 이게 요, 요때가, 요때가 최고의 밀집에, 지금도 물론 밀집돼 있지만은 이제는 밀집에서 약간 벌어지기 시작하잖아. 이때는 이평선이 다 붙어 있으니까 뭔 색깔이 뭔 색깔인지 잘 모를 정도로 붙어 있어요. 그죠? 지금은 이제 여러분들도 눈에 딱 눈이 있으면 보이잖아. 그죠? 다 요, 요날 요날은 다 붙어 있어. 어떻게 됐는지도 몰라.
무슨 색이 무슨 색인지도 모를 정도로 다 붙어 있어. 근데 지금은 보이죠? 여기 빨간색도 보이고 파란색도 보이고 노란색도 보이고 초록색도 보이고. 우와! 정배열이네. 즉 완전 정배열로 지금 바뀌고 있네. 요게 딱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예. 요게 눈에 안 보이면은 그 눈이 이상한 거예요. 그죠? 예, 지금은 이때는 안 보여. 이때는 다 붙어 있으니까 색깔이 뭔 색깔인지 그냥 딱 붙어 있어. 그냥. 그런데 요렇게 지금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초록색으로 이렇게 벌어져서 요렇게 색깔 구분이 된다는 얘기는 이제 완전 밀집 상태는 아니다라는 거야. 아니다. 즉 방향성이 방향성이 드디어 나오기 시작을 했다. 예, 방향성이 나오기 시작을 했다. 자, 그 와중에 와중에 백이십일 선은 진짜 여기까지 내려왔어요. 지금 얼마까지 내려왔어요? 육십육만 원까지 내려왔어요. 예, 오늘 오늘 에코프로가 고점이 얼마입니까? 자, 오늘 에코프로 고점이 얼마예요? 육십사만 오천 원입니다. 육십사만 오천 원. 완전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만 오천 원만 더 올라가잖아요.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만 더 올라가면은 육십육만 원까지 올라갑니다. 즉 백이십일 선과 만나게 된다 이거예요. 드디어 백이십일 선과 만납니다. 자, 백이십일 선을 맞고 떨어질 거예요. 돌파를 바로 못하고 떨어진다 하더라도 떨어진다 하더라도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 이게 자꾸 이거 봐요. 이때도 초록색 선 이 육십일 선을 만나면 떨어지고 만나면 떨어지고 만나면 떨어졌는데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고. 그죠? 한 번 찍고 두 번 찍고 세 번째 찍으니까 넘어가잖아 이제. 그죠? 백이십일 선도 마찬가지예요. 백이십일 선도 한 번 찍고 두 번 찍고 세 번 찍으면은 가요. 중심선도 한 번 찍고 두 번 찍고 세 번 찍으면 간다니까요. 세 번. 삼, 세 번이야. 삼, 세 번. 열 번까지도 안 가요. 이제 에코프로는 십삼 일이 남았는지 오늘 지났으니까 이제 십이 일 남은 거예요. 십이 일. 자, 봐봐요. 여기 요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누르면은 중심선이 어떻게 되는지 딱 나온다 그랬죠. 여기 요 칠십만 원. 그죠? 자, 그러면 에코프로가 이제 며칠 남았는데 봅시다. 오늘 빼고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이 지나면은 백이십 선과 만나. 가만히 있어도. 어. 그죠? 열, 열, 열. 예. 열 밤만 자면 돼. 그러지, 그러잖아. 열 밤만 자면 돼. 물론 이제 열 밤이 열, 십 영업일이에요. 영업일. 그 다음에 열하나, 열둘, 열셋에 되는 날이 딱 칠십만 원에 오네. 맞죠? 예. 자, 요렇게 해서 칠십만 원까지 시간이 이제 점점 다가오고 있다. 자, 에코프로 이제 백이십일 선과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얼마 남지 않았어요. 조금만 올라가면 백이십일만, 백이십일 선까지 돌파하는 그런 흐름이 지금 딱 만들어지고 있다. 그 다음에 에코프로 비엠은, 비엠은 넘었잖아. 그죠? 이거 봐요. 세 번 두들기면 넘어간다고 봐요. 자, 에코프로 여기, 여기 중심선이에요. 요 핑크색 선. 그죠? 핑크색 선. 자, 여기 크게 보이죠? 한 번. 그죠? 예. 두 번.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세 번이죠. 세 번 두들겨서 원, 투, 쓰리 세 번 두들기니까 넘어가죠. 이제 넘어갔어요. 안착했어요. 끝났어요. 완전 이제 중심선 위에 안착을 하면서 이십칠만 원, 이십칠만 원을 돌파하면서 에코프로 비엠의 추가적인 반등이 시작이 됐습니다. 이제는 조정이 나와도 간다. 에코프로 비엠은 코스피 이전을 딱 할 때 올라가잖아. 이전까지, 이전 전까지, 이전 직전까지, 이전 직전까지는 올라가고 이전이 딱 하면 그다음부터는 떨어져요. 근데 만약에, 만약에 이전까지 간, 내일이 이전이야. 근데 여태까지 주가가 안 올랐어. 그러면 이전하고 나서 가요. 자꾸 어디서 뭐 뉴스 같은 거 보면은 코스피 이전하면 주가가 떨어진다 떨어진다 그러는데 그냥 뭐 차트를 모르는 사람들이 그런 이상한 소리를 하는 거고, 그게 아니고 많이 오르잖아. 그 다음에 코스피로 이전하면 떨어지는 거고요. 코스피로 이전을 하는데 많이 안 오르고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어. 그러면 이전한 다음에 오른다니까요. 이전한 다음에. 그거를 몰라요. 그거를 무조건 이전하면 떨어지는 줄 알아. 예. 아이고 참. 에이치엘비 봐요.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가 지금 코스피 이전 상장한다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많이, 물론 다른 재료도 있지만은 이전 상장에 대한 그것 때문에 또 이렇게 올랐어요. 이렇게 여러 가지 올라가는 호재 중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렇게 해서 올랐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코스피로 이전하면 그 다음에 떨어지는 거고, 에코프로 비엠처럼 이전한다 그러는데 안 오르고 있어. 그냥 조금 올라. 뭐 하루에 막 한 삼 퍼센트 오르고 뭐 이게 끝이야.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전한 다음에라도 올라갈 수가 있다고요. 이전 이렇게밖에 안 올라갔, 거의 안 올라갔지. 뭐 이 중심선에 이제 중심선 위로 올라갔는데 이제 완전 이해 가셨죠? 주가는 상대적인 겁니다. 그거를 다 그냥 맹목적으로 다 들어가서 하는 게 아니고요. 아셨죠? 자, 에코프로 비엠 또 한번 멋진 반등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어려운 장에 매매하시고 잘 버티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